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된다 일등입니다. 오늘은 제 팔백구십일 회 로또 예상번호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 전에 팔백구십 회 잠깐 복기를 해드리겠습니다. 팔백구십 회 칠구액이 삼십오 수에서요 삼 점 오 수밖에 안 나왔고요. 제 예상번호 이십오 수에서는 사 수, 압축수 십일 수에서는 삼 수밖에 안 나왔습니다. 지난주보다는 조금 나아졌는데요. 여전히 부족한 건 마찬가지입니다. 자, 팔백구십일 회 연막대 가시죠. 자, 연막대표입니다. 연막대란 일 회부터 지난주 팔백구십 회까지 당첨 번호를 보고요. 그 그림을 참조해 가지고 이번 주를 예측하는 겁니다. 자, 여기서는 십오 번, 십팔 번, 이십팔 번, 삼십 번 이렇게 이상번호 잡히네요. 자, 십오 번 오른쪽 계단 네 번째 나올 가능성 높은 수 십오 번. 자, 십팔 번은요 붙어서 나올 가능성 높은 번호. 자, 이십팔 번, 삼십 번은요 사이드 번호예요. 자, 두 번 나오고 사이드 나왔죠? 두 번 나오고 사이드 나왔습니다. 자, 삼 번 두 번 나오고요. 사이드 나왔습니다. 자, 이번 주 이십팔 번 또는 삼십 번 둘 중에 하나 나올 가능성 높은 번호입니다. 참고하십시오. 자, 여기는 같은 날이에요. 같은 날은요, 이번 주가 십이월 이십팔일 팔백구십일 회입니다. 이십팔일 날 추첨한 당번들만 다 모아봤고요. 여기서는 일 번, 십 번, 십일, 십이, 십육, 사십오 번 이렇게 예상번호가 잡히네요. 자, 일 번은 화살표 보이시나요? 그렇습니다. 지금 세 번째 나올 가능성 가장 높은 번호, 주목수이기도 합니다. 자, 십 번, 자, 네 번째 나올 가능성 높은 번호입니다. 그런 회차가 여기 있었어요. 이십일 번까지, 삼십사 번부터 삼십일 번까지 네 번 나왔었죠. 그리고 이거 갈색이 뭔가 좀 궁금하실 거예요. 자, 갈색 번호는요 삼연번이에요. 이십팔 일 날 삼연번이 좀 꽤 나왔었습니다. 벌써 네 번 나왔거든요. 이번 주도 나올 가능성이 높다. 십, 십일, 십이. 그래서 예상번호가 됐습니다. 자, 십육 번은요 붙어서 나올 가능성 높은 번호 십육 번. 자, 사십오 번은 오른쪽 계단으로 떨어지는 사십오 번. 제가 주목하는 수는 일 번, 십 번입니다. 보시는 표는 주차별 표입니다. 팔백구십일 회 십이월 사 주차예요. 역대 십이월 사 주차만 다 모아놓은 표이고요. 자, 여기서는 사 번, 이십오 번, 장기 미출수 한 번도 나오지 않은 번호입니다. 이번 주 역시 제외될 확률이 높고요. 그 와중에 십삼 번, 십팔 번, 삼십팔 번 예상번호가 잡혔네요. 이번 주 십삼 번 다섯 번째 계단 탈 가능성 높은 번호고요. 자, 십팔 번은요 오른쪽 계단, 그 다음에 삼십팔 번 보벌 포함해서 네 번 연속 나왔었거든요. 다섯 번 나올 가능성 높은 번호입니다. 주의하십시오. 자, 월목차입니다. 월목차는요, 십이월 당첨 번호들만 다 모아놓은 표예요. 여기서는요, 삼 번, 십오 번, 삼십삼 번, 삼십칠 번 이렇게 이상번호가 잡혔네요. 자, 삼 번은 삼 연속 나오고 한 번 쉬고 이번에 나올 가능성이 높은 번호고요. 십오 번 역시 오른쪽 계단수입니다. 월목차에서는 이 번까지 나오면 다섯 번이 나오게 되겠네요. 자, 삼십삼 번은 네 칸 간격으로 두 번 나왔습니다. 자, 이번에 또 네 칸 간격 나올 차례가 되겠고요. 자, 삼십칠 번은 붙어서 나올 가능성 높은 번호 삼십칠 번입니다. 자, 여기는 백분위입니다. 구십일 회로 끝나는 백 단위 당첨 번호들이에요. 자, 여기서는요, 십 번, 십일 번이 예상번호로 잡히네요. 자, 보시는 표는 특이점입니다. 특이점은 지난주차를 참고로 해서 이번 주 예상번호를 잡아보는 건데요. 자, 팔백구십 회 번호합이 백삼이었습니다. 역대 번호합 백삼 회 회차들을 다 모아봤고요. 이거는 그 다음 주 십일 번, 십삼 번. 자, 이거는 두 주를 합쳤을 때 십삼 번, 십팔 번 이렇게 예상번호가 되겠네요. 자, 팔백구십 회 번호대 단번대 두 개, 십 번대 두 개, 이십 번대 하나, 삼십 번대 하나, 사십 번대 영 개이면서 낮은 번호 네 개, 높은 번호 두 개와 홀수 세 개, 짝수 세 개인 그런 회차들을 다 모아봤어요. 이거는 그 다음 주들. 자, 삼 번, 십이, 십삼, 삼십칠 번 예상번호로 잡히네요. 이거는 두 주를 합쳤을 때, 자, 오른쪽 계단으로 내려가는 삼십구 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. 자, 팔백구십 회 이십구 번 이월 됐어요. 그럼 회차들만 다 모아봤고요. 이월 된 이거는 그 다음 주들입니다. 자, 여기서는 삼 번, 십육, 십칠, 삼십오 번 예상번호로 잡히는데요. 자, 보라색 수 삼 번, 삼십오 번 주목수입니다. 이거는 두 개를 합쳤을 때, 자, 삼십오 번 한 칸 간격으로 꾸준히 나오고 있습니다. 삼십오 번 저희 고정수이기도 합니다. 자, 팔백구십 회 일 번 시작해서 끝번 삼십칠 번이었습니다. 그럼 회차들만 다 모아봤고요. 요거는 그 다음 주차. 자, 여기서는 일 번, 이십구 번 예상번호로 잡히네요. 자, 이거는 두 주를 합쳤을 때 역시 삼 번, 이십 번, 이십팔 번, 삼십사 번 이렇게 이상번호로 잡히는데요. 자, 이십 번 세 칸 간격으로 나오고 있죠. 그 다음에 이십팔 번은 지그재그예요. 자, 삼십사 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
자, 보시는 표는 팔백구십일의 제외일수 십팔 번입니다. 아, 십팔 번이 어디서 나왔냐면 팔, 구, 일을 더하면 십팔이에요. 그거를 제외로 보고 있는데요. 번호합 십팔인 회차들만 다 모아봤습니다. 자, 여기서 삼 번, 십삼 번, 삼십삼 번, 사십삼 번. 자, 모두 주목수가 되겠습니다. 자, 삼 번 연이어 붙어서 나왔죠? 자, 십삼 번 연이어 붙어서 나왔습니다. 자, 삼십삼 번 세 칸 간격으로 나오고 있고요. 자, 사십삼 번 한 칸 간격으로 나오고 있습니다. 지금 보이시는 사수 모두 주목수가 되겠습니다. 다만 이번 주 십팔 번 완전 제외로 볼 수는 없어요. 자, 십팔 번 지금 세 번이나 출했었습니다. 물론 안 나올 가능성도 있지만 나올 가능성도 높아요. 주의하시기 바랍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팔백구십일에 로또 예상번호 다 나왔습니다. 좌측에 보이시는 삼십구 수 칠구획이죠. 그 다음에 가운데 예상수 이십구 수. 자, 압축수는 지난번보다 이수가 줄은 구수입니다. 제 작은 바람이 있다면 이 구수 안에서 적어도 당번이 세 개 이상 나와서 여러분들께서 오 등 이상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녹음하는데 너무 애를 먹었습니다. 그런 날 있잖아요. 계속 말이 씹히고 말이 헛나가고 뭐 그런 날이었습니다. 로또 이 영상을 만드는 데 있어서 오늘이 가장 힘들고 어려운 날이 아니었나 싶어요. 녹화를 도대체 몇 번을 하는지 모르겠습니다. 그래서 짧게 했습니다. 자꾸 길게 하면 또 말이 씹히고 또 영상을 다시 만들어야 돼서 조금 부족하더라도 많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팔백구십일에 모두 건승하시고요. 모두 건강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